자, 오늘은 토론에 필요한 사고 기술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음, 일단은 생각한다는 것에 대해서 같이 생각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하면서 살고 있는데 이 생각한다는 것이 뭔지 이게 되게 어, 어렵잖아요. 이것의 정체, 이 생각한다는 것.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많은 연구들이 있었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오늘 이제 말씀드리는 요 사고 기술은 이 생각한다는 것을 어 이제 학자들이 좀 분석을 해봐서 이 생각이라는 것이 어떤 것들로 이제 이루어져 있을까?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해 본 것들을 이제 정리한 것? 그런 것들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이 김혜석 박사님이 항상 이 톱니바퀴가 돌아가는 것에 그 생각한다는 것에 비유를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그 우리의 머릿속에 실제로 톱니바퀴가 존재하는 건 아니지만 어, 우리의 생각이라는 것은 그냥 단순히 그냥 뭔가 하나로 딱 나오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의 뭔가 기계장치들이 맞물려 돌아가듯이 여러 가지의 작은 어떤 단위로서의 무언가들이 있고 그런 것들이 맞물려 돌아가면서 그것에 이제 결과물로서 뭔가 아하 하고 나오는 그런 것이 생각이라고 얘기를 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우리가 이제 뭐 외부 대상이나 이런 것들을 뭔가 관찰하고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바, 받아들인 것을 가지고 이 안에서 마치 톱니바퀴를 돌리듯이 이제 요 하나하나의 이 톱니바퀴들을 이제 우리가 사고 기술이라고 부르는데 이런 사고 기술들이 맞물려 돌아가면서 그것의 결과물로서 예, 어떤 새로운 생각 이런 것들이 나타난다. 이제 보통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낱낱이 이 톱니바퀴에 해당되는 이 사고 기술들은 뭔가 이걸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요. 이제 그것의 종류는 어, 학자들이 어떻게 분류했는가에 따라서 어, 다르지만 지금 이제 어, 요, 요 피피티하고도 좀 다르지만 현재까지 이제 연, 그 어린이 철학 쪽에 지금 철탄공 연구에서 분류해 놓은 것은 스물세 가지로 분류를 해놨어요. 그래서 그것이 이제 저희 학토제에서 만들어낸 사고기술 카드에 들어가 있고요. 이거 이제 그냥 예시 자료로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 이게 그냥 나오는 것 같지만 우리의 생각 안에는 어, 질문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이유, 그다음에 이유 찾기, 그다음에 뭐 결과 예측하기, 뭐 비교하기, 추리하기, 뭐 장단점 찾기, 예들기, 가설 세우기, 그다음에 뭐 오류 피하기, 뭐 그다음에 감정 고려하기, 공통점과 차이점 찾기, 상상하기, 대안하기, 그다음에 숨은 전제 찾기, 비유하기, 번역하기, 그다음에 정의하기, 분류하기 이런 식의 굉장히 다양한 이제 생각의 조각들이 있고 이 조각들이 어, 다 하나하나의 어떤 사고 기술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 이제 사고 기술이라고 부르는 것은 이것 자체는 사실 우리가 어, 태어나면서부터 가지고 있는 것들도 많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아이, 아이들도 태어나자마자 뭔가를 구별짓고 이런 것들을 하잖아요. 얼마 안 돼서 특별히 뭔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그래서 그거 자체를 우리가 사고 기술에 부르기보다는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좀 기술적으로 정교하게 다룰 수 있는 정도의 수준까지를 좀 의미하는 걸로 생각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아이들에게 가르치고 연습을 시킨다는 것은 그런 의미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그 사고 기술들은 이제 우리가 어떤 질문이나 이런 것들, 의문점 이런 것들을 갖게 되면은 거기에 맞물려서 이제 같이 함께 돌아가면서 어, 새로운 생각들을 만들어내는 어, 그런 이제 장치처럼 생각을 하면 좀 쉽게 비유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 톱니들이 도는 것처럼. 그래서 이제 카드를 만들 때 아이들한테 이제 사고기술 카드라고 부르면 어려우니까 그래서 이제 생각톱니 카드라는 이름으로 사고기술을 이제 대신해서 만들었었던 것이었고요. 그래서 이런 과정을 거쳐서 어, 생각이라는 것이 이제 나타난다는 거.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아이들도 상당히 쉽게 알아들었던 것 같아요, 예전에. 그래서 이게 이제 사고 기술을 좀 아주 그냥 투박하게나마 간단하게 이제 설명한 것이고요. 그래서 어, 우리 토론할 때 그 아이들의 생각을 이끌어낸 연속 질문에 대한 얘기들을 상당히 많이 했었는데 그런 것도 이제 이 생각 톱니들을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한다면 뭐 예를 들면 사과는 왜 아래로 떨어지는가라는 질문이 있다면 그 질문에 대해서 어, 왜라고 하는 예, 이유 찾기의 톱니가 맞물려 돌아가고 그리고 어, 그것을 설명할 수 있는 여러 종류의 이제 가설들 이런 것들이 가설 세우기가 또 맞물려 돌아가고 그 가설들을 하나하나 실험하거나 뭔가 어, 이제 검증하는 이런 것, 과정들을 통해서 비교해보고 그렇게 해서 어, 이제 추리의 과정을 거쳐서 새로운 생각을 찾아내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의 어, 생각의 톱니들이 맞물려 돌아가면서 사과는 왜 아래로 떨어지는 걸까에 대한 예를 들어 뉴턴의 만유인력처럼 예, 그런 생각들이 나타나는 걸로 이제 좀 비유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이게 아주 막 다 정확하다라고 말할 수는 없을 거예요. 우리가 왜냐하면 생각을 정말로 분절시켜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이게 딱 맞다고 볼 수는 없지만 이런 식의 그 과정들을 그래도 비유적으로나마 알고 있다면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아이들의 생각을 좀 이끌어내는데 어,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식의 설명 방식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사고 기술을 통해서 저희는 결국 이제 아이들을 뭔가 좀 어, 깊이 있는 이해와 그리고 지혜로운 판단으로 이끌어 주려고 하는 건데요. 저런 생각 톱니들이 맞물려 돌아가면서 우리는 이제 비판적인 사고나 창의적인 사고, 배려적인 사고들을 해보게 만들 수 있고, 어, 이 예전에는 이거를 제가 처음에 배울 때는 고차적 사고력으로 배웠었던 것 같은데, 이게 어, 어떤 것이 더 높은 거고 더 낮은 거고 이런 식의 개념이라기보다는 여러 차원으로서 존재하는 사고라는 말이 좀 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비판적인 차원의 사고와 창의적인 측면의 사고 그리고 배려적인 측면의 사고 이런 어떤 세 차원의 사고들이 우리의 머릿속 안에 있고 이런 생각들이 있고 그런 것들을 우리가 어, 그 하게 만드는 하게 하는 데 있어서 이제 사고 기술이 어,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비판적인 사고는 어, 기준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근거, 기준. 그래서 기준을 가지고 따져보는 거. 그래서 그 그런 근거와 기준을 사실 구별해보는, 따져보는 사고가 제일 이제 비판적인 사고로 간단하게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어, 비판적인 사고와는 좀 다르게 어, 새로운 것을 생각하고 만들어내고 이런 것들이 이제 창의적인 사고가 또 한 축에 있고, 그다음에 이제 어, 예전에는 우리가 생각을 하는 데 있어서는 감정이나 이런 것들을 배제해야 된다는 시선들이 많이 있었는데, 뭐 최근의 연구 결과들은 우리가 판단을 내리는 데 있어서 감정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연구 결과가 많이 이제 나오고 있고, 그래서 어, 감정과 관련해서 우리가 생, 그 생각을 해보는 것도 굉장히 예, 중요한 부분, 우리의 사고에 굉장히 중요한 한 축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감정이나 가치 이런 쪽에 관심 가지는 그런 사고도 이제 배려적 사고로 한 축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이런 사고들을 우리가 어, 두루두루 어, 사려 깊게 고려할 수 있을 때 좀 더 나은 판단이 나오지 않나. 그래서 그런 쪽에서 이제 깊이 있는 이해와 지혜로운 판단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아까 그 보여드린 이제 그런 사고 기술들이 맞몰려서 뭐 비판적 사고로 이어지기도 하고 창의적 사고로 가기도 하고 배려적 사고로 가기도 하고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저희가 뭐 토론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이런 그 다차원적 사고력을 길러주려고 할 때 단순히 생각만 잘하는 아이들을 만들려고 한다기보다는 어 그렇게 생각하는 성향을 가진 아이들, 그래서 어 비판적인 성향, 창의적인 성향, 배려적인 성향을 가진 아이들, 그렇게 생각하려고 노력하고 그렇게 하려고 하는 의지, 이런 것들을 가진 아이들을 만들어내는 게 좀 더 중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어, 이런 비판적인 성향은 어, 자기 자신을 다시 한번 뭔가 돌아볼 수 있는, 그래서 반성적인 것들, 그리고 근거나 기준이 궁금하고 어, 그런데 관심을 가지는 그런 태도, 그 다음에 이제 뭔가 그 비판적인 사고를 통해서 얻은 것이 있을 때 그걸 통해서 자기를 수정해 보려고 하는 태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태도까지를 다 비판적 성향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창의적인 성향은 어, 새로운 것에 대한 뭔가 호기심, 관심 이런 것들을 가지는 거, 그리고 기존의 사고방식과는 좀 다르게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하는 거, 그리고 어, 다른 사람의 생각 이런 것들을 뭐 단순히 뭐 베낀다거나 이런 게 아니라 내가 내 스스로 뭔가 생각을 이끌어내 보, 이끌어내 보려고 하는 그런 태도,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창의적 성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어, 가치의 문제나 뭐 감정, 어, 사- 인간의 감정, 그다음에 다른 조- 뭐 존재에 대한 고려라든가, 그다음에 뭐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한다든가 이런 식의 것들을 어, 생각해 보려고 하는 그런 쪽에 어, 느껴보려고 하고 관심 가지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다 이제 배려적인 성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 토론을 통해서 길러주려고 하는 것들은 이런 다차원적인 사고력과 다차원적인 사고 성향까지를 다 포함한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